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러시아 서부의 전략적 도시 벨고로드가 현지 시각 28일 저녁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미사일 공습을 받았습니다. 이번 공격으로 도시의 핵심 전력 시설이 크게 파괴되면서 벨고로드는 순식간에 암흑으로 뒤덮였고 주민들은 전례 없는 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는 2022년 2월 전쟁이 시작된 이후 러시아 본토에서 발생한 첫 대규모 정전 사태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공격 목표는 벨고로드 시내에 위치한 주요 열병합 발전소였습니다. 발전소는 우크라이나군의 미사일의 정면으로 피격되었고 곧이어 거대한 폭발음과 함께 시커먼 연기가 도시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폭발 직후 불길이 솟구치고 주민들이 놀라 대피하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전해지면서 당시에 긴박했던 분위기를 고스란히 보여주었습니다. 피격 직후 도시 전력 공급은 사실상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주택 수천 채의 불빛이 동시에 꺼졌고 신호등이 작동을 멈추면서 도로 곳곳에서 차량 정체가 발생했습니다. 일부 아파트에서는 승강기가 멈춰 주민들이 안에 갇히는 사고가 이어졌고 병원 역시 비상발전기에 의존해 필수 장비를 가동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갸체슬라프 글라드코프 벨고로드 주지사는 정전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고 인정하면서 공습경보가 여전히 발효 중이니 주민들께서는 즉시 지하실이나 대피소 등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동시에 모든 비상대응팀이 투입되어 화재 진압과 복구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벨고로드시는 인구 약 30만 명 규모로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불과 40km 떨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전쟁 내내 러시아군의 주요 보급로이자 군사적 거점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동안 드론 공격이나 포격이 빈번히 일어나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처럼 도시 전체를 마비시킬 정도로 핵심 기반 시설이 직접 공격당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공습을 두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 깊숙한 곳까지 전쟁의 범위를 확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평가합니다. 또한 전쟁이 장기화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공격 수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음을 시사하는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민간인 피해가 앞으로 더욱 커질 수 있다는 국제사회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